안녕하세요. 저는 진로를 부탁해 임상심리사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아주 기분 좋은 제 제자가 좋은 곳에 합격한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이번에 해양경찰 시험에 합격한 건데요. 더 의미 있는 건 이 친구가 제가 진로 설계해준 로드맵 그대로 육 년 만에 이뤄낸 쾌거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아이들이 가진 강점을 바탕으로 과학적 검사를 토대로 진로 설계를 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이 너무 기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친구가 어떤 친구였는지, 어떻게 준비해서 해경에 합격할 수 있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육 년 전에 저에게 상담받았던 친구였습니다. 만났을 당시에 특성화고 삼 학년 이 학기 여름방학 때였고요. 당시의 성적은 특성화고에서 중상위권 정도였고 딱히 뭘 하겠다는 목표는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와 동생이 유도에 미쳐있다시피 했고 유도를 엄청 잘해서 생활체육 유도대회에서 금메달을 휩쓰는 친구였어요. 하지만 이 친구는 유도만 잘할 뿐이지 엘리트 체육을 하는 친구는 아니었어요. 체대를 갈 만한 성적도 안 됐고 의지도 없었습니다. 생활체육 유도대회에 나가서 금메달 수집하는 게 유일한 관심이자 취미였어요. 이 친구는 엠엠피아이상 심리적인 문제는 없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라는 게 문제라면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친구와 첫 만남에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가 제일 잘하는 게 뭐니? 그랬더니 단번에 유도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너 유도 잘하지. 잘하는 거 알아. 그런데 너 그걸로 어떻게 먹고 살 생각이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머뭇거리더라고요. 생각 안 해본 거죠. 그래서 너 유도 도장 열 수 있어? 아니면 유도대회에 나가서 상금으로만 먹고 살 수 있어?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못 먹고 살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바로 종합진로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아니나 다를까 알에스 유형이 나오더라고요. 어, 또 티씨아이 결과에서는 자극 추구와 위험 회피는 중간 수준이었는데 사회적 민감성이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검사들도 보호 본능이 높은 편으로 나오더라고요. 사실 홀랜드 검사와 여러 가지 검사를 더해봤을 때 군, 경, 소방관 같은 사회적 봉사를 하는 대민 서비스 직업에 아주 잘 맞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의 문제라면 어디로 가야 할지 아무런 목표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어요. 일단 현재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서 함께 최적의 진로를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는 경찰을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좋아, 경찰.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네가 경찰 공무원 시험을 치면 백 퍼센트 떨어져. 영원히 붙을 수가 없어. 그래서 선생님이 너에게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너의 강점을 최대한 살리면서 경찰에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방법. 그렇게 말하고 두 가지 루트를 말해줬습니다. 특전사 부사관 시험을 보고 중사 전역 후 육경 경채 시험에 지원한다. 둘째, 해군 부사관 시험을 보고 중사 전역 후 해경 경채 시험에 지원한다.
단, 시험은 둘 다 보고 둘 중에 붙는 곳으로 간다. 이렇게 진로를 제시해 주니까 뾰로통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물어봤더니 왜 꼭 군대를 길게 가야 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물론 이해하죠. 병으로 가면 십팔 개월이면 끝나는데 부사관은 사 년이란 말이에요. 당연히 싫을 수 있어요. 누가 군대 오래 있는 걸 좋아해요. 하지만 그렇게라도 하는 게 그 친구가 경찰이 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냉정하게 말해줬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네가 순경 공채 시험을 보면 넌 영원히 경찰이 될 수 없어. 지금도 체대 나오거나 경찰행정학과 나와서 공채 시험 보는 애들이 드글드글한데 너 그 경쟁 이길 수 있어? 힘들어. 합격 못해. 그런데 네가 만약 부사관 전역 후에 경채 지원을 하면 천 명이랑 경쟁할 거 백 명이랑 경쟁할 수 있어. 그리고 어차피 군대 갈 거 뽀대나게 특전 부사관으로 다녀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랬더니 마음이 움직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공부를 시작하더니 결과는 특전사는 탈락했지만 해군 부사관에 합격했습니다. 사실 그때 좀 놀랐어요, 저는. 진짜 단기간에 삼 개월 정도밖에 공부를 안 했는데 바로 붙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몇 달 뒤에 해군 부사관 후보생으로 진해 해군 교육사령부로 입대를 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사 년이 지난 후에 중사로 전역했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러다가 이번 시험을 쳤는데 저도 연락은 못하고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십이월 말에 저에게 전화가 와서 해경 경채에 합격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예뻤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기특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축하한다고, 여친이랑 같이 찾아오라고, 맛있는 거 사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요, 진짜 제가 상담한 친구들이 이렇게 잘 되면 너무 기뻐요. 뿌듯하고 내 새끼가 잘 된 것처럼 너무 흐뭇합니다. 이 친구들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훈장이나 마찬가지예요. 뭐 꼭 잘 됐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어디든 자기 자리 잡고 사회인으로 잘 살면 그것만으로도 예뻐요. 공부 못한 애들이 전문대에 들어가도 예쁘고 공부 잘한 애들이 원하는 대학 들어가도 예뻐요. 하지만 이렇게 바닥에서 시작해서 목표를 이룬 친구들은 특히 더 예쁩니다. 저는 이 친구가 대한민국 해양경찰로서 충성스럽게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고 또 얼른 결혼해서 한 가정의 남편으로 아빠로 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승진도 잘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다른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로를 부탁해 이 선생은 앞으로도 여러분 자녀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